손보명이랑 합방 한번 해달라 그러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손보명 같은 년들이 이제 저 같은 이제 약간 입 벌고 약간 저 북한에서 건너와가지고 입 벌고 존나 하면서 약간 그런 스타일이잖아. 근데 걔가 머리가 되게 좋은 애야. 머리가 있지. 진짜 좋은 년이야. 손보명이가 지가 스스로 욕을 만들어갖고 약간 그 누구야, 김기수 이상 여자 버전으로다가 있지. 김기수 여자 버전으로다가 진짜 입만 열면은 개구라 쳐가지고 막 이지랄 하잖아. 어? 아, 갈증나 죽겠다. 어, 씨발, 음료수 좀 들어가야 돼. 입만 열면은 개, 저게 뭐야, 어? 구라지를 존나게 쳐가지고, 씨발. 어. 아, 그래, 아이고, 배야, 어서 와라. 야, 손보명 오라 그러세요. 손보명, 씨발년아. 야, 너 나한테 대. 개 같은 년아. 내가 찢어줄게. 내 손보명 그냥 내가 저기 뭐 성형 족같이 해갖고, 씨발년아. 야, 너 나한테 있지? 너 전부, 너 나한테, 나랑 맞다이 한번 까자, 씨발년아. 내가 진짜 죽여줄게. 일단은 편의점이니까 이미지 관리 좀 할게요. 나 그냥 이기지, 그런 애들. 솔직히 말해서. 혹시 언니 손보명 알아요? 손보명? 손보명 유튜버 손보명?
제가 유튜브를 잘 안 네.
아, 그래요? 앞으로 그 손보명 혹시 유튜브 보잖아요.
네네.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 네.
죽여버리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일단 뭐 나도 개인적으로 뭐 싫어할 수 있잖아. 내가 싫어할 수도 있는데 뭐 어떡하겠어. 손병왕 싫어할 수도 있고 뭐 좋아할 수도 있고 뭐 하는 건데. 저기 뭐야, 누나 손보명. 손보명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어, 누나 손보명이잖아. 손보명이랑 똑같이 생겼어. 봐봐.
틱톡에서 치면 나와요?
어?
예,
손보명 나오지? 어? 보여?
오, 오, 진짜다.
지금 보여?
이거예요?
어, 손보명이야, 누나.
오, 진짜요?
누나 손보명. 어.
저 구독하고 있었어요.
누나 저기 똑같이 생겼지, 손보명이랑.
네. 아, 실제 보니까 더 예쁜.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뻐?
네.
그냥 구독 취소해, 그냥.
네, 왜요?
그냥 거짓말, 너희들이 봐선 안 되는 친구들이야. 어, 그녀는 구독을 취소해야 되고. 어, 너네 너무 귀엽다. 몇 살이니?
저희 중학교 1학년이요.
어머, 중학교 1학년이구나. 너무 귀엽다.
네.
얘들아, 좀 이따 누나가 지나가다가 다시 보면은 치킨 사줄게.
어? 오, 진짜요?
어, 야, 잘 가. 일단 잘 가. 어. 내 거는 구독하면 안 돼, 어린 친구들이. 그래서 내 거를 얘기 안 한 거야. 근데 내가 상처받은 게 뭔지 아니, 지금? 손보명 아니야 그러고 쟤네들이 손보명을 봤는데 닮았다 그러는데 이거 지금 맞는 거냐, 이거? 어? 손보명이랑 닮았다고 맞다 그러는데 이거 지금 맞는 거야, 이거?
아, 씨, 빨간불이네. 아까 손보명이라고 하기 되게 잘했다. <laughs> 연우 마리오라고 했으면 바로 그냥 여기서 자판 존나 쳤을 거 아니야. 누나 치킨 사주세요 이러면서, 맞지? 내가 이럴 것 같아서 손보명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지. 역시 나의 머리는 굉장히 굉장히 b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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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in이야. 그치? 손보명한테 가서 치킨 사달라고 겁나 하니까.